자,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세븐나이츠 리버스 개발자 노트 최신편이 떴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탄생 영 점 오 주년, 뭐 반주년 맞이 이벤트 같은 게 나오려나 봅니다. 앞에 내용 삭제하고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면 신규 영웅 십일월 십삼일 업데이트 예정 엘리시아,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던 유닛이죠. 이게 나온다고 합니다. 얘는 만능형 타입이다. 물리, 마법 가리지 않고 다양한 조합에서 전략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 이게 원작에서는 방덱에 좀 도움이 되는 애라고 들었는데 갑자기 또 만능형에서 물리 마법 가리지가 않는다고 하네요. 세부 스킬 설명이나 이런 거는 밑에 없습니다. 시나리오 이벤트 새로운 거는 나올 예정. 오, 일단은 캐릭은 일러는 되게 예쁘다. 여기에서 영상이 요렇게 나와 있네요. 뭐 모델링하고 캐릭터 등장 관련 피브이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도 스킬 세트이나 이런 거는 좀 없나 본데. 자, 밑에 보면 이거 펫 위시 언급을 했었잖아요. 이게 바로 나오는데? 지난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예고드렸던 펫 위시 소환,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롭게 추가가 된다. 영웅 위시 소환과 마찬가지로 위시 펫을 직접 지정하는 형태로 이용할 수 있다. 백 회 천장을 통해서는 지정된 펫을 반드시 획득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 반천장 개념은 없다고 하네요. 무조건 확정이다. 백 개당 하나. 펫 위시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야 잠깐만, 이거 못 보던 게 네 마리가 있는데 한 번에 위시 펫 신규가 네 마리가 나오는 거야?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네 마리라고? 와우, 진짜 놀라운데? 진짠가? 펫의 희소성과 가치가 과도하게 훼손되지 않도록 펫 위시 소환은 전용 소환권을 통해서만 이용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있다. 루비 사용 불가. 이 말인 즉 펫 위시 뽑기권 패키지가 나오고 그 패키지만 펫을 뽑을 수 있다는 걸 뜻하겠네요. 이게 루비 사용 불가인데 루비를 못 쓰는 게 유저 입장에서 좋은 걸까? 무조건 패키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신규 펫을 할 거면은 좀 원활하게 얻을 거면은 펫 위시 이걸로 뽑는 게 맞거든요. 반천장이 없으니까. 이거 일반 뽑은 가망이 없어요. 원하는 거 안 나와. 개수가 많아질수록 더 심해집니다. 무조건 펫 위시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루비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다. 전용 소환권만 쓴다. 야, 이거 뭐냐? 여기 밑에 보면 이 말은 있네요. 전용 소환권은 이벤트나 컨텐츠 등의 보상을 통해서 획득 가능하도록 준비 중이다. 그런데 이거를 잘 보면 이벤트나 컨텐츠 등의 보상을 통해서만 획득 가능, 이 문구가 없죠. 그냥 이벤트 컨텐츠 이걸로 전용 소환권은 획득할 수가 있다. 이것만 안내하고 있습니다. 제 오랜 넷마블 게임 경험상은 과금이랑 연계가 어떤 식으로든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벤트하고 콘텐츠로 소환권을 겁나 뿌릴 거 아니잖아요. 저 위시 저거 위시 소환 한 바퀴 돌릴 정도만 막 퍼줘도 깜짝 놀랄 겁니다. 만약에 백 장을 뭐 단기간 뭐 보름 안에 푼다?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로. 여기 신규 펫 안내가 있습니다. 효과 적용 확률을 올려주거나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등의 효과를 보유한 신규 펫 사 종 추가. 각 펫의 고유 효과가 더욱 부각될 예정. 다양한 영웅 펫 조합의 메타가 전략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방향. 효과 적용은 즉사에 쓴다던가 옛날에 뭐 아일린이라던가 니아라던가 이런 거에 쓰이는 거고, 방어력 감소는 물리 마법 상관없이 데미지 빠따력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죠. 펫의 반각, 유닛의 패시브 반각, 액티브 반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어력을 감소시킬 수가 있을 테니까요. 펫 이미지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부 설명은 아직은 없다. 이거는 업데이트 노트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개발자 노트죠. 신규 코스튬 안내, 구사왕의 환영 디자인 코스튬 출시해달라. 파괴의 그림자 시리즈 코스튬, 이거 뭐 원하는 분들은 있겠죠. 아이돌 연희 코스튬 십일월 이십일에 출시가 될 예정이다. 전설 코스튬, 스킬 연출, 사운드, 스파인 초상화, 전용 테두리 등 모든 요소에 변화를 준 기간 한정 코스튬으로 준비했다. 테두리 초상화를 제거한다. 소환에 필요한 루비 개수에 상응하는 보상으로 대체가 될 예정이다. 이거는 잘하는 것 같기는 한데 펫 위시 소환권 그게 좀 걱정이 되는 측면이 있네요. 리버스 탄생 영 점 오 주년 이벤트 안내, 영 점 오 주년 세나 페스티벌 이벤트, 영 점 오 주년 기념 소환권입니다. 이거 지난번에 추석 때 그 이벤트인가? 보름달 이벤트? 특별 소환? 이거 여기에 막 구세나 포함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근데 구세나 소환되고 이럴 느낌인데 느낌이? 그거 아니면은 여기에서만 나오는 게 의미가 있나? 백 회 이십 회인데? wishlist 오십 퍼센트, 전설확정까지 백 회. 특별 미션이 있습니다. 특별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 또 영 점 오 주년 구입 관련 그게 나오는 거 아닌가? 결투장 미션도 있습니다. 결투장 미션이랑 세라 페스티벌 특별 미션 이런 것들을 하면 특별 소환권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출석 이벤트를 통해서 일곱 장의 세븐나이트 선택권을 지급한다. 반지 원정대 미션을 통해서는 구상 장비와 사설, 사성, 전설 장신구 선택상자 두 개 등의 보상을 주겠다. 사성 가지고는 쓰던가 합성을 하면 되겠죠. 레이드, 구사왕, 선택권, 무기 뭐 이런 것들이네요. 모든 구성에 진심을 담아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개발자 노트가 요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약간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또 영 점 오 주년 이벤트 통해서는 이것저것 좀 퍼주려고는 하거든요. 근데 펫 위시 소환권 저게 패키지로 얼마 나올 거냐, 영 점 오 주년 이거 패키지가 따로 있을 거냐, 이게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캐릭터는 엘리시아 하나만 나오는 거 괜찮은 것 같고 세부 능력치는 아직 공개가 안 됐으니까 그거는 공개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좀 걱정이 된다. 이게 펫이 네 마리고 전용 소환권을 통해서 뽑을 수가 있다. 루비 말고. 그러면은 소과금 유저나 이런 분들은 펫 위시는 진짜 못하겠네. 게임 플레이 통해서 어느 정도나 얻을 수 있도록 해놓을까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신규 개발자 노트 펫 위시 네 마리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규 캐릭 엘리시아 영 점 오 주년 이벤트 여러분의 생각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약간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네요. 여기 보면 뭐 바로 쓰레기 게임이라는 말이 있냐? 아, 이거는 뭐 스킬 억까잖아. 취미로 게임 운영하냐? 약속, 일정. 뭐 아직 얼마 안 돼서 그런가? 그냥 여기 아직까지 관련 내용이 없네요. 리젠율 왜 이래? 업데이트 보고 현타만 온다. 버겁다. 요양길드. 반응 좀 보고 싶었는데 뭐 그, 뭐 그거 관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있네요. 십일월 이십사일에 특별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 와우, 두 달 만에 방송인가? 두 달이 넘은 것 같은데 십일월 이십사일이면 연마석 관련 내용, 우선순위 조정해서 준비 중인 내용, 향후 업데이트 소개, 큐 앤 에이 시간. 방송을 하는 거는 정말 다행이기는 한데 아직도 보름이 남았네요. 이거 이십 일에 업데이트면은 이십 일 이전에 한 다음에 업데이트 관련으로 내용 좀 채워주고 그랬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십일월 십칠일 정말 중요한 기점입니다. 이때 라이브 방송 잘하고 오프라인 행사 뭐 기획을 하는 거 그것까지 좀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보자고요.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끝. 안녕.